자, 사월 십일일 목요일자 노준엽 목사의 날마다 성경 신명기 이십육 장 일 절로 십구 절 말씀. 네 하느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실 땅에 네가 들어가서 거기에 거주할 때에 네 하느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에서 그 토지의 모든 소산의 맏물을, 맛, 아, 맏물을 거둔 후에 그것을 가져다가 광주리에 담고 네 하느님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으로 그것을 가지고 가서 그때 제사장에게 나아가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늘 당신의 하느님 여호와께 아뢰나이다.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렀나이다 할 것이요, 제사장은 네 손에서 그 광주리를 받아서 네 하느님 여호와의 제단 앞에 놓을 것이며 너는 또 네 하느님 여호와 앞에 아뢰기를 내 조상은 방랑하는 아람 사람으로서 애굽에 내려가 거기에서 소수로 거류하였더니 거기에서 크고 강하고 번성한 민족이 되었는데 애굽 사람이 우리를 학대하며 우리를 괴롭히며 우리에게 중노동을 시킴으로 우리가 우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우리 음성을 들으시고 우리의 고통과 신고와 압제를 보시고 여호와께서 강한 손과 편팔과 큰 위엄과 이적과 기사와, 기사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이곳으로 인도하사 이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셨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내가 주께서 내게 주신 토지 소산의 맏물을 가져왔나이다 하고 너는 그것을 네 하느님 여호와 앞에 두고 네 하느님 여호와 앞에 경배할 것이며 네 하느님 여호와께서 너와 네 집에 주신 모든 복으로 말미암아 너는 레위인과 너희 가운데 거류하는 객과 함께 즐거워할지니라. 셋째 해 곧 십일조를 드리는 해에 네 모든 소산의 십일조 내기를 마친 후에 그것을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에게 주어 네 성읍 안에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할 때에 네 하느님 여호와께, 여호와 앞에 아뢰기를 내가 성물을 내 집에서 내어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에게 주기를 주께서 내게 명령하신 명령대로 하였사오니 내가 주의 명령을 범하지도 아니하였고 잊지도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애곡하는 날에 이 성물을 먹지 아니하였고 부정한 몸으로 이를 떼어두지 아니하였고 죽은 자를 위하여 이를 쓰지 아니하였고 내 하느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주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사오니 원하건대 주의 거룩한 처소 하늘에서 보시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복을 주시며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우리에게 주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복을 내리소서 할지니라. 오늘 네 하느님 여호와께서 이 규례와 법도를 행하라고 네게 명령하시나니 그런즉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지키, 지켜 행하라. 네가 오늘 여호와를 네 하느님으로 인정하고 또 그 도를 행하고 그의 규례와 명령과 법도를 지키며 그의 소리를 들으리라 확언하였고 여호와께서도 네게 말씀하신 대로 오늘 너를 그의 보배로운 백성이 되게 하시고 그의 모든 명령을 지키라 확언하셨느니라. 그런즉 여호와께서 너를 그 지으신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사 찬송과 명예와 영광을 삼으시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너를 네 하느님 여호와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라. 아이고, 기네 길어. 은혜와 순종.
이스라엘 백성은 처음 수확한 농산물을 하느님께 드려 이 모든 것이 하느님의 선물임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은혜에 대한 보답으로 모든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하느님은 어떤 분입니까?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을 선물로 주신 분입니다. 내 소유가 오로지 내 땀의 결실이라는 생각은 교만이고 착각입니다. 이스라엘이 누린 가나안 땅의 풍성한 소산은 전적으로 하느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느님이 애굽의 종이었던 그들을 속량하지 않으셨다면, 그들을 광야의 위험으로부터 보호하고 인도하지 않으셨다면, 그들에게 약속의 땅을 주지 않으셨다면, 척박한 천수답의 때를 따라 비를 내리지 않으셨다면 결코 맛볼 수 없는 은총의 선물이었습니다. 우리가 소유한 모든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을 알고 인정한다면 이스라엘 백성이 토지 소산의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고 레위인과 객을 불러 함께 즐거워한 것처럼 우리도 기꺼이 드리고 나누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언약 안에서 우리가 우리 몫의 의무를 다할 때 하나님도 하나님의 몫을 이행하십니다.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성민으로서 지위와 특권을 누릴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책임으로만 두지 않으시고 성령을 보내셔서 우리가 언약의 의무를 이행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언약에 나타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로 사 절 참조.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가난한 사람을 보살펴야 율법을 온전히 지킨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삼 년마다 드리는 십일조를 성물로 구별하여 사회 경제적 약자인 레위인, 외국인, 고아, 과부에게 나누어 줘야 했습니다. 이들은 약속의 땅에서 기업을 받지 못했으나 소산의 맏물 일부와 소산의 십일조를 받아 받아 십일조를 나누어 받아 약속의 땅에서 함께 복을 누려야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들을 배부르게 하고서야 비로소 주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다라고 말할 수 있었으며 그제야 복을 내리소서 하며 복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주위에 가난하고 고단한 사람들이 무관심 속에 방치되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아직 계명을 온전히 순종하고 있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아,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일 절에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 말이죠. 이웃을 먼저 돌아보고 고아, 객, 과부 이런 사람들 배부르게 먹이기 전에는 우리가 배부르게 먹지 않는다. 참 멋진 거 아니, 멋진 것 같아요. 예. 이런 생활 윤리가 있다는 게 참 신기합니다. 예. 주여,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선물에 감사하며 모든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그대로 행하면 진짜 이스라엘 공동체는 천국이었을 거예요.
자, 은혜와 순종이 뭡니까? 결국 모든 우리의 소유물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다. 이걸 알고 감사하라 이거죠. 그래서 하나님께 잘 바쳐라 이겁니다. 첫 소산을 하나님께 바치라. 그래서 많은 사람들, 현대인들이 직장 생활 처음 했을 때 첫 월급을 하나님께 몽땅 바치는 <laughs> 그런 교회의 헌금을 몽땅 월급 통째로 드리는 분들도 있더군요. 뭐 그런 거 받아서 뭐 교회 목사 좋으라고, 교회 재정부장 좋으라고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물이죠. 그 믿음의 예물을 어, 너무 그렇게 에, 호도하면 안 되죠. 잘못 어, 전달하면 안 됩니다. 예. 당연히 교회 헌금이 교회를 위해서 사용되는 건 맞지만, 그러나 헌금은 하나님한테 하는 것이죠. 나의 믿음, 나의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이 땅을 주시고 비를 내리시고 또 햇빛을 주셨기 때문에 열매를 맺은 거예요. 모든 땅의 소산물이요. 예. 그래서 맏물, 첫 번째 소산물은 항상 하나님한테 봉헌하는 거를 요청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게 사실은 과한 요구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 이 맏물을 어, 드리는 행위는 결국 그 나머지 소산물도 다 하나님 것이다라는 것을 어, 표현하는 거거든요. 믿음의 고백이에요. 어, 한 번만 드린 게 아니고요. 일월에는 보리를 드렸고, 삼월에는 밀을 드렸고, 칠월에는 포도를 드렸어요. 이스라엘이 그랬다는 것이고, 제사장은 이것이 결국 하나님과의 거래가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합당한 반응이다 하는 것을 가르쳤습니다. 수수한 낫알 하나 속에 기나긴 구원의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내는 헌금 안에 내가 이 동전, 이 지폐, 이 온라인 계좌, 이거에 내가 어떤 의미를 담아서 하나님께 드리느냐, 아주 중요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이러이러이러저러한 상황 속에서도 이렇게 채워주셨죠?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감사의 예물을 드리는 거죠. 그리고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이 맏물을 바치는 것을 십일조로, 십일조 헌금하고 이제 동일선상에서 이해를 합니다. 십일조를 바치는 것과 맏물을 바치는 것을 본질상 같은 거예요.
어, 부분을 바쳐서 전체가 하나님의 것임을 표현하는 건데, 사실 십일조도 그렇고 이 맏물도 마찬가지로 바쳐지면 이제 그것을 가난한 사람들, 과부와 고아들을 위해서, 나그네를 위해서 많이 사용할 수 있었죠. 사회적 약자를 부양하는 일에 가장 우선적으로 쓰는 겁니다. 결국 구제헌금이 되겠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을 통해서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마음을 다해서 사랑하신 하나님께 대한 합당한 반응은 바로 마음과 뜻을 다해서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순종을 잘하면 모든 민족 중에 가장 뛰어난 민족이 되고요. 모든 나라 중에 가장 뛰어난 나라가 됩니다. 하나님 당신의 찬송과 명예와 영광으로 삼겠다고 하나님이 약속을 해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순종하면 우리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네. 세계 최대의 기독교 국가가 어디죠? 미국이죠. 예, 현존하는 나라 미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계의 최강대국, 개신교를 말하는 거죠. 카톨릭 국가들이 꽤 많은데 카톨릭 국가 중에는 어, 미국만큼 잘 사는 나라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오늘날 미국은 초강대국이죠. 근데 그 마음속에, 그 저변에 기독교의 정신이 깔려있는 건 분명해요. 저는 기복신앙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그러나 분명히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 문화, 이거는 미국 기독교인들한테 좀 많이 배어있는 것 같아요. 배울 건 배워야죠. 결국은 롱텀으로 보면은 정직하게 살고 감사하며 살고 겸손하게 살고 성실하게 살면 복을 주시는 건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순종합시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가 실현될 때, 과거 이스라엘이 그렇게 했을 때 이스라엘은 거룩한 백성이 되고 성민이 되고 구별된 하나님의 소유가 될 수 있었던 것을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순종하고 거룩하게 선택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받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헌금 십일조 구제 열심히 합시다.